페이지 몇 페이지지? 삼십 페이지. 삼십이 번. 어, 선생님이 이거 처음에 가르쳐 드리지 않고 지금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원을 조금 능수능란하게 하셔야 우리가 풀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극선의 방정식은 실제적으로 계산하면 좀 어렵게 나오면 뒷다 계산이 많은데 결론은 굉장히 편하거든. 편하니까 이것도 뭐 보통 좀 수학을 공부했다라고 하면 다 아는 내용이니까 어, 꼭 체화시키도록 알겠습니까? 얘 제목이 극선의 방정식이야. 뭐냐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있어. 중심이 있고 얘가 반지름이 알인 원이야. 그리고 어떤 점이 이렇게 음, 뭐라고 할까? 음, A, B라고 하자. A, B라고 하고 접선을 이렇게 두 개 그을 수 있지. 그치? 그리고 이 좌표를 P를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두고 Q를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뒀을 때 여기를 지나는 방정식. 이거를 극선의 방정식이라고 해요. 됐습니까? 됐냐? 어. 그러면 얘 우리가 구하려면 얘 어떻게 구해야 될까? 어떻게 구해야 될까? 지금 A, B를 주어졌으니까 위에 점 구한 다음에 얘 접선 구하고 그다음 얘 접선 구해가지고, 그치? 두 점이 좌표 구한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야지. 이거하고 헷갈리면 안 돼. 여기가 수직인 거야. 알겠습니까? 얘가 수직 아니다. 알겠니? 그러면 지금 저식에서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알제곱이라는 식이 있을 거고 엑스 투 제곱 플러스 와이 투 제곱은 알제곱이라는 식 두 개가 만족하는 거 맞니? 그리고 또 저 위의 점이 엑스 원, x 플러스 와이 원, y 알이라는 놈하고 엑스 투 곱하기 x 플러스 와이 투 곱하기 y는 알이라는 식 이렇게 알죠?
맞습니까? 두 식을 만족하는 거 맞아? 이해됐니? 약간 이해돼? 괜찮아? 어, 그러면 지금 요 식이 요 식이 얘가 일 번 접선의 방정식이고 얘가 이 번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면 얘가 일 번 접선의 방정식이고 얘가 이 번 접선의 방정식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해되나? 그치? 근데 얘가 둘 다 어딜 지나? A, B를 지나지. 맞습니까? 근데 이